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국토 종주 및 낙동강 라이딩 중에서 상풍교에서 구미보까지의 풍경을 올려보겠습니다. 경로는 상풍교, 매협재, 경천대, 상주보, 낙단보, 구미보로서 총 사십칠 킬로미터입니다. 이 길이는 상풍교에서 구미보까지의 거리이며 실제 라이딩해야 하는 거리는 버스터미널까지 거리를 더하여야 합니다. 매협재는 상주시 사벌국면에 있는데 중간쯤에서 엄청난 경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전체 국토 종주 코스를 통틀어 이곳이 경사도가 최고 강렬하다고 합니다. 경천섬 공원은 낙동강 상주보에서 오백 미터 상류에 위치한 삼각주로 섬 전체를 공원으로 조성해 산책이나 라이딩에 좋은 곳입니다. 상주보는 상주시 도남동과 중동면 사이에 있으며 상주시 사벌국면, 공곤면과 예천군 풍양면 일대에 농업용수를 공급합니다. 상주보 좌측에는 삼천 킬로와트급의 소수력 발전소와 친환경 수변 생태공원 전망대가 있습니다. 또한 이 일대는 낙동강 십이 경 중 제십 경으로 경천대, 경천섬, 병성천 낙동강 합류점 등이 있어 주변 경관이 뛰어난 것으로 유명합니다. 낙단보는 상주시 낙동면 낙동리와 의성군 단밀면 생송리 사이에 위치하고 있으며 그 주변으로 야생초 하원, 자갈 침수못이 조성된 생태공원이 있습니다.
구미보는 경상북도 구미시 해평면과 선산읍에 위치하며 낙동강의 홍수를 조절하고 주변 농경지에 농업용수와 공업용수를 확보하기 위한 목적으로 설치되었습니다. 구미보 우측에는 천오백 킬로와트 소수력 발전기 두 대가 설치되어 있어 연간 천오백삼십만 킬로와트아워의 전력을 생산합니다. 구미보 우안에는 구미보 사업소가 있고 보의 중간에 전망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망대는 거북이 형상으로 디자인되었으며 낙동강 일대에 서식하는 텃새와 철새, 물고기 어종을 소개하는 생태 관람이 가능합니다. 구미보 우안에서 선산 쪽으로 지름길을 이용해 선산버스 터미널에 도착, 버스를 타고 상주 터미널에서 환승하여 충주로 돌아왔습니다. 잘 감상하셨습니까? 구독하지 않으신 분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